저번 시간에 포도당 중에 단순당 그리고 이당에 대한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데, 물론 좋은 탄수화물을 섭취하시면 돼요. 그런데 좋은 탄수화물, 복합 탄수화물도 너무 과도하게 섭취를 하고 에너지가 소모되지 않고 남아있게 되면 지방으로 저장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안심하고 너무 또 많이 드실까봐 한번 더 짚고 넘어간 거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지 몇 가지의 규칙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말씀드리기 전에 포도당 스파이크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조금 해드릴게요. 우리가 보통 공복 혈당이 80에서 100 정도를 유지를 하면 그냥 보통 정도가 되는데, 단순당이라든지 탄수화물 같은 거를 단맛이 즉시 느껴지는 그런 음식을 급격하게 많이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게 됐죠. 급격하게 오르게 되고 그거를 낮추기 위해서 췌장에서 인슐린을 많이 분비를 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평소보다 과도하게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되게 되면 췌장도 피곤할 거고 인슐린도 많이 분비가 돼야 되겠죠. 근데 이런 거를 계속 반복되는 거를 포도당 스파이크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포도당 스파이크가 되게 되면은 무슨 일이 발생을 하게 되냐면, 아무래도 처리되지 못한 당들이 혈액 속에 많이 남게 되면서 당뇨, 그리고 당뇨는 심혈관 질환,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포도당 스파이크가 자주 일어나게 되면은 혈관 손상을 굉장히 많이 일으킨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급격하게 혈당이 오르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방법이 같이 보고 있는 소책자의 70페이지에 잘 나와 있거든요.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 하루에 보통 성인 기준으로 80g 정도의 탄수화물은 하루에 기본적으로는 드셔야 돼요. 80g 정도를 하루 종일 몇 끼 나눠서 조금씩 드셔주는 거예요. 아예 안 드시거나 아니면 아침에 몰아서 드신다거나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조금씩의 탄수화물을 이렇게 몇 끼 나눠서 식사하시는 거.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단백질을 같이 반드시 섭취를 하시는 거예요. 식사하시기 전에 단백질 쉐이크 같은 거 활용하시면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실제로 저도 이 방법은 저한테 활용을 하고 있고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식사하시기 전에 단백질을 먼저 저는 쉐이크 형태로 먹고 있거든요. 이렇게 드시고 식사를 하게 되면 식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도 굉장히 많이 막아주고요. 식사 전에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식사량을 조절하는 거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물론 다이어트를 진행하고 있지만 얼굴이 처진다든지 탄력이 떨어지는 일도 없겠죠. 그래서 단백질 도움 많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요즘 공복 시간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언급이 되고 있어요. 아침과 점심 사이 4시간, 점심과 저녁 사이 4시간, 그리고 저녁과 다음날 아침까지 12시간의 공복만 잘 지키셔도 실제 다이어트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한번 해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나 정말 하루 종일 너무 먹기만 했나? 이런 생각 정말 많이 들거든요. 그런데 실제 다이어트를 이렇게 진행하면서 아침, 점심, 저녁만 드시기에는 사실 굉장히 허기지고 배고픔을 많이 느끼고, 이건 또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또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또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후 3시라든지 시간을 정해서 간식을 드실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도 괜찮아요. 물론 간식 시간에 몸에 해로운 음식을 드시는 건 해당이 되지 않으시겠죠. 간식 시간을 주고, 그리고 취침하기 3시간, 4시간 전까지는 저녁 식사를 마치시는 게 도움이 돼요. 숙면하시는데도요. 그리고 기간을 정하는 거예요. 일주일, 일주일, 2주일이면 2주일 정도 정해서 인스턴트라든지 산성 음식이라든지 설탕류라든지 밀가루 같은 것도 일정 기간 섭취를 제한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개인적으로 저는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의 분들도 밀가루가 정말 몸에 안 좋아요. 정말. 생각보다 너무 많은 알레르기를 유발을 하고 있고 위장장애를 가장 많이 일으키는 것 중에 하나가 밀가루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밀가루만 드시지 않아도 건강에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방법은 물을 자주 드시는 거. 사실 목이 마른 건데 배가 고프다라고 느낀다고도 하죠. 그리고 이렇게 배가 고프지 않게끔도 해주고, 기본적으로 물이 하는 역할은 굉장히 많으니까 물을 자주 드시는 것도 도움되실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방법은요, 숙면이에요. 사실 제가 프레임을 조금 바꿔봤어요. 일찍 주무시는 게 사실 요즘에 너무 힘들지 않아요? 뭔가 하루를 길게 쓰고 싶고 그냥 자기 너무 아깝고, 그래서 이리저리 하다가 12시, 1시, 2시 이렇게 주무시는 게 너무 편하시고 일상이 많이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도 그런 타입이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프레임을 바꿨어요. 일찍 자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바꿔서 일찍 일어나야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는 게 목표. 그래서 저는 요즘에 5시 반에 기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며칠 하다 보니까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일찍 자는데 잠자리에 드는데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일찍 일을 마무리하고 그리고 일찍 일어나서 그 빈 시간에 제가 하고 싶은 거를 충분히 하고도 남더라고요. 일찍 일어나니까. 그래서 생각을 바꿔서 일찍 자는 거에 집중하는 것보다 일찍 일어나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숙면에 관심을 많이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탄수화물에 대해서 제가 공유하고 싶은 내용들은 전부 다 이렇게 알려드렸어요. 우리 올여름, 근데 이렇게 장마만 하다가 벌써 입추가 지나버렸네요. 가을이 돼버렸네요. 가을은 맛있는 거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관리 잘 하셔가지고 맛있는 음식 듬뿍 기분 좋게 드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봬요.